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 한번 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만 더 인사해 볼까요? 태신자 전도 꼭 성공합시다. 음. <clears throat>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부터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들이, 거의 비슷한 주제의 말씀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이 있고 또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래서 사 장부터 계속해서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오늘 본문 팔 장도 그렇고 더 나아가면 거의 구 장까지 이 두 제사장을 비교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론 계통의 제사장과 우리에게 계신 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다른지 그런 부분들을 쭉 말씀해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칠 장 이십육 절 한번 띄워볼까요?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아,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악에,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 그리스도의 어떤 성품을 소개하면서 거룩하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고, 악이 없으신 분, 또 더러움이 없으신 분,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 분, 하늘보다 높이 계신 분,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죄가 없고 거룩하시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으로서 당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로, 대속의 제물로, 화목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어, 십자가에 내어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대제사장이, 즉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 되시, 되시는데 그 대제사장이 지금은, 지금은 무슨 일을 하실까라고 하는 거지요. 그게 팔 장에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팔 장 일 절 한번 같이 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 중요한 점은 이런 말이지요.
지금 하는 말의 중요한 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세상의 대제사장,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과는 다른 영원하시고 영존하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여러분, 우리 위해서 속죄의 대속의 제사를 드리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주님이 지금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이라고 말할 때 죽으심과 부활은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승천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승천이라는 부분이 우리 입장에서 보면 승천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거지요. 근데 아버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아들을 받아들이신 겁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당신을 제물 삼아 속죄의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다시 하늘로 받으셨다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 속죄의 제사를 받아주셨다는 거죠. 이 제사를 인정하시고 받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 계시다라고 하는 말은 곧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그 속죄의 제사, 대속의 제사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이제는 보좌 우편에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좌라고는 표현을 보면 이 세상적인 어떤 표현을 차용한 부분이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여러분, 당시가 로마, 로마 시대입니다. 로마 시대의 보좌라고 하면 당장 떠오르는 건 로마 황제의 보좌를 떠올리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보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 보좌에서, 황제의 보좌에서 통치가 이루어지고 심판도 이루어지고 로마의 모든 영광이 다 그 보좌로 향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끔 하나님의 보좌가 드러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장면들을 보면 조금은 우리가 그 장면 장면들을 볼 때 특별한 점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데요. 평안하고 잘되고 문제없고 여러분 번영하고 이럴 때는 보좌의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고 고난 중에 있고 무엇인가 심각한 역경 속에 있을 때 하늘의 보좌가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그때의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는 의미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어떤 역경 속에 있을지라도 통치자는 하나님이시야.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셔. 하나님이 심판하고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심으로 사람들에게 힘을 얻고 용기를 얻게 하는 것, 보좌가 보여지는 장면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특별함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늘에 오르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보좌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지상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되는 장소가 성소입니다. 특별히 지성소지요. 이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 있다고 믿는 장소, 그게 지성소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임하여 계신 지성소에 누구만 들어가느냐 하면 매년 칠월 십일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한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론의 계통의 대제사장은 매년 칠월 십일 속죄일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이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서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항상 아버지와 같이 계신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나 아버지의 임재 앞에 서 계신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말 백성의 이런 죄 어떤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세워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서셨다. 하늘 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세상의 이 성소는 하늘 성소의 모형입니다. 그리고 모형된 이 성소가 아닌 진짜 참 성소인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셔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임재 속에 계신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제사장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사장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지금 많이 마음이 흔들흔들합니다. 그리고 어, 정말 어떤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미혹을 받고 있고, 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제사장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아론 계통의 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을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 계통의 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이 사역을 감당하지만, 예수님은 항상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이 사역을 감당합니다. 아론 계통의 제사장은 하늘 성소의 모형인 이 땅의 성소에서 이 사역을 감당하지만, 예수님은 참 성소인 하늘 성소에서 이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늘 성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이 하시는 사역이 뭡니까? 특별히 팔 절, 팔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중보할 수 있는 분은 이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한 번만 좀 띄워볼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여러분, 중보자 되시는 주님이 그 보좌 우편에서 하시는 사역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이 하시는 사역이 뭐냐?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는, 간구하는 사역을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야. 아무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아, 세상의 어떤 것도, 환난도 곤고도 박해도 적신이나 위험이나 어떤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이유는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특별한 능력이 있고 또 뭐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서 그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실수합니다. 때로는 죄를 짓습니다. 아무리 똑바로 걸어가고 싶어도요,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술 취한 사람 마냥, 중풍병 걸린 환자 마냥 비틀비틀 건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걸어온 뒷길, 뒤안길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은 그것입니다. 정말 거룩하고, 거룩하고 싶고 말씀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흔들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똑바로 걸어가고 싶은 게 우리 마음입니다. 돌아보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루의 삶을 돌아보아도요, 하루, 그 하루 이십사 시간도 온전히 걸어본 날이 별반 없습니다. 그 하루를 사는 삶 속에서도요, 우리는 수도 없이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주님을 소개하면서 히브리 기자가 흠도 없고 죄도 없고 거룩하시고 뭐 그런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들을 말씀하셨는데, 우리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깨끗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깨끗합니까? 주님이 내 마음속을 살피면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 주님이 옆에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데, 아버지, 내가 육을 입고 살아보니까 정말 육신을 가진 사람이 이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내가 압니다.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용서하시고 정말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넘어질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 정, 정, 정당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이 옆에서 아픈 마음을 가지고 넘어져 있는 내가 때로는 죄악에 빠져 있는 내 모습을 보시면서 정죄하기보다는 아픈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를 보시고 아버지 앞에 나를 위해서 중보하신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육을 입고 이 땅에서 살아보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시면서 우리 주님이 태어나실 때도 정말 베들레헴 짐승의 구유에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짐승의 구유에 누이시고, 여러분, 헤롯의 칼날을 피해 도망, 그 피난을 가셔야 했고, 사는 그 모든 삶 속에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런 삶을 체휼하시면서 인간이 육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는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운지를 다 체휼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일을 경험하지 않았다고 모르실 분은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육을 입고 삼십삼 년을 사시면서 사람이 겪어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시고 체휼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가지고, 그 체휼한 그, 그 경험치를 가지고 아버지 옆에서 나를 위해 변호하시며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기도하시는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도 기근도 곤고도 박해도 위협도 칼도 주님의 기도로 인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도록 한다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우리의 몸을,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살아보셨기에 우리의 연약함, 못남, 약함, 여러분 이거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 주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 변호하시고 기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고 늘 주님 사랑에 머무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사역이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시고 지금 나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지? 우리가 창세기를 공부하면서 요셉의 생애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셉이 잘못한 것 없는 것 같은데 요셉의 삶에 억울한 일이 너무나 켜켜이 쌓입니다. 너무 억울하고 너무 분하고 너무 원통하고 어디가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 인생에 그런 고난이 옵니다. 해석이 불가능한 때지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아무리 믿음 안에서 해석해 보려 해도 해석이 되지 않는 일, 도대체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지 이해가 되지 않고 수긍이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우리 속에 벌어질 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십니다. 그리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십니다. 때로는 나는 나를 미워해도요, 주님은 나를 미워하지 않으십니다. 어떤 때는요, 정말 내가 싫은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 못났을까 생각하면서 내가 싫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 중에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물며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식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할 수 있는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합니다. 세상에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으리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물며라고 하는 단어가 뜻하고 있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더 사랑하고 있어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죄를 지을 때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못된 짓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이 다 비난하고 욕하고 그를 정죄하고, 그래도요, 부모는 그 자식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고 불쌍하고 그 마음으로 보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시는 일이 그 일이라는 말입니다. 그 사랑을 가지고 정죄하는 자리에 계시지 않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위해서 중보하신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은 새 언약으로 오신 영원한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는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은 지극히 크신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성빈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지은 장막이 아닌 영원한 참 장막 되시는, 장막이 되는 하늘 성소에서 보좌 우편에서 지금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주님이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속죄의 제물로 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화목의 제물로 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 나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중보하는 그 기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떤 경우도 끊어지지 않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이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은혜이고 우리가 믿어야 될 믿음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시고 화목의 제사를 드리시고 대속의 사역을 완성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은 하늘 성소에 계시면서 날마다 매순간마다 나를 위해 중보하시는 주님, 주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그 기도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이고, 주님의 그 기도 때문에 우리가 쓰러지지 않는 것이고, 주님의 그 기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떤 경우도 끊어지지 않고 머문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으로 품게 하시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정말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